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연휴로 인해 마이크 이슈를 해결하지 못하고 업로드하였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용던에서 짱 박힌 지 한 달 만에 드디어 다시 오억을 모았습니다. 이도류의 아데나 전설 스킬이 사냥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또한 이 데미지 리덕션 무시라는 효과가 피브이피씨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도 실험해 보았습니다. 먼저 사냥터를 통한 비교 결과입니다. 사냥을 했던 곳은 모두 네 곳입니다. 기란 지역의 안타라스 동굴 육 층, 오렌 지역의 상아탑 이 층, 아덴 지역의 격전의 평원과 국립묘지에서 진행했습니다. 오브와 이도류 간 주력 스탯이 서로 달라 이도류로 클래스 체인지를 하면서 스탯 초기화를 하였지만 그동안 컬렉션을 인트와 마법명중 중심으로 올려서 명중은 많이 낮아진 상태입니다. 그로 인해 오만과 같은 높은 명중을 필요로 하는 곳은 실험 결과의 정확성이 떨어질 것 같아 제일 높은 난이도를 국립묘지로 선택했습니다. 전투주문서는 사용하지 않았지만 성수와 만찬, 정령탄은 모든 실험에서 사용하였습니다. 은총 단계는 가오를 사용한 이 단계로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안타라스 동굴 육 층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삼십 분 동안의 사냥 결과 아데나와 경험치 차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경험치 차이를 현재 육십육 레벨의 실제 경험치로 환산하면 약 삼십만 정도로, 이는 삼십 분 동안 만 칠천칠십육의 경험치를 주는 검은 불꽃 암흑술사를 십칠 점 육 마리 더 잡은 셈입니다. 아데나 차이도 삼만밖에 채 되지 않아서 이 차이가 아데나 전설 스킬의 영향인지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은 상아탑 이 층에서의 비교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라스의 동굴과 마찬가지로 스킬을 습득한 이후의 결과가 더 좋게 나타났습니다. 이만 사천이백팔십구 아데나와 영 점 영영이팔팔 퍼센트의 경험치를 더 획득하였는데, 이는 상아탑 가디언의 척살자를 같은 시간 약 이십팔 마리 더 잡은 결과로 몬스터에게도 데미지 리덕션이 있어서 데미지 리덕션 무시라는 스탯이 사냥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실험 장소인 아덴 지역 사냥터의 결과를 봐도 로얄 듀얼 마스터리를 습득한 이후의 습득 아데나와 경험치가 증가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격전의 평원에서는 전사한 궁수의 영혼 십일 점 오 마리를 더 잡은 결과였고, 국립묘지에서는 묘지박쥐 팔 점 이 마리의 차이였습니다. 결과를 종합해보면 상아탑 이 층에서의 비교가 가장 효율이 좋았는데, 이는 실험한 이도류 클래스의 근댐과 명중이 가장 적절한 곳이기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 듯 싶습니다. 실제로 격전과 국립묘지로 올라갈수록 잦은 빗방과 낮은 근댐으로 인해 몹을 한 마리 잡는데 걸리는 시간이 길었습니다. 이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도류분들의 스펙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난 실험 중 몬스터의 치명타 확률이 사냥터의 레벨이 높아짐에 따라 같이 증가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몬스터의 데미지 리덕션 역시 레벨이 높은 몬스터일수록 높은 수치를 가질 것이라 예상됩니다. 이런 실험만으로 몬스터의 데미지 리덕션이 몇이다 라는 결론은 내리지는 못하지만 몬스터의 데미지 리덕션 수치가 십을 넘을 때 가장 좋은 효율을 낼 것이라 예상해 봅니다. 이도류 아데나 전설 스킬이 사냥에 도움이 되는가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하자면 사냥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자신의 스펙이 높아 상위 사냥터에서 더 나은 효율을 보일 것이라 대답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데미지 reduction이 십이라 가정하면 백이 데미지를 받았을 때 reduction 수치인 십이 감소한 구십의 데미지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 생각으론 데미지 리덕션 무시는 반대의 개념으로 서로 상쇄되는 효과라 생각하였습니다. 제 생각이 맞는 것인지 간단하게 실험해 보았습니다. reduction 무시 사인 이도류 캐릭터로 데미지 리덕션 구인 한손검 캐릭터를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 공격했습니다. 실험 결과 중 잦은 블록으로 일정하지 않은 최소 데미지와 더블과 크리티컬이 한꺼번에 발생한 최대 데미지를 버리고 크리티컬만 발동한 최대 데미지를 알아냈습니다. 이때의 최대 데미지는 백칠십구였습니다. 피격 캐릭터인 한손검 클래스의 active skill인 Ultimate Defense를 사용하여 데미지 리덕션 수치 오를 올려봤습니다. reduction 수치가 십사인 상태로 다시 실험해봤더니 최대 데미지가 사가 낮아진 백칠십오가 나왔습니다. 감소된 데미지 수치가 reduction 수치보다 낮았습니다. 물론 실험하는 동안 공격자의 치명타 시 추가 데미지, 데미지 리덕션 무시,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와 방어자의 근거리 데미지 리덕션, 치명타 reduction 등은 고정된 상태였습니다. 이번에는 공격자가 아데나 전설 스킬을 배워 데미지 리덕션 무시 십을 올린 뒤에 다시 실험하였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더블이 발생하지 않은 크리티컬 최고 데미지는 백팔십칠이 나왔습니다. 전과 같이 방어자가 Ultimate Defense를 사용하여 reduction을 오 증가시키자 사가 감소한 백팔십삼이 나왔습니다. 두 가지의 결과를 보면 reduction 수치를 오 증가시켰을 때의 최종 데미지 감소량은 사이고 데미지 리덕션 무시를 십 증가시켰을 때 최종 데미지의 증가량은 공통적으로 팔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두 가지 정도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최종 데미지가 무뎀 증폭, 스댐 증폭 등으로 인한 소수점일 때 reduction을 뺀 소수점 자리를 올려 계산하는 방법이거나 또는 새로운 스탯인 모든 속성 증폭 같은 알 수 없는 또 다른 추가 데미지, 저항 등에 의해 조정될 수 있다는 가정입니다. 어쨌든 엔씨에서 알려주지 않는 이상 유저들이 추측할 뿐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데미지 reduction이나 reduction 무시 수치가 꼭 그만큼의 데미지를 가감하는 것이 아닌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많은 밸런스 케어가 있었습니다. 그간 유저가 환영할 만한 업데이트도 있었고 게임을 해보고 패치를 하는 것인가 하는 항목도 몇몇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처럼 피브이피 데미지 및 명중 보정이 조정됩니다 라고 딸랑 한 줄 적어놓은 것을 보고 이것이야말로 유저를 기만하는 행동이 아닌가 했습니다. 법으로 정해진 것 외엔 확률과 공식을 모두 대외비로 처리하면서 응, 우린 뭔가 바꾸긴 했는데 너희한텐 알려줄 수 없어 라고 스탠스를 취하는 모습은 참 안타깝습니다. 최소한 그간 명중이 너무 높거나 낮아서 올리거나 내렸다는 표현조차 없는 업데이트 노트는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모든 클래스를 만족할 순 없겠지만 서로 납득할 만한 수준의 유저와의 소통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실험이나 사냥터의 필수 정보를 컨텐츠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신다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